안녕하세요. 주피터 제가 처음 들고 왔는데요. 지금 급등이 임박한 것 같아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이제 주피터는 상장한 지 1년이 딱 돼가고 있어서요. 60일선과 120일선, 주황색 파란 색깔 선이죠. 이렇게 바닥을 그리면서 최근에 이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상방으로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상방으로 돌아나가는 현상을 제가 60일, 120일 긴 기간 동안 매매했던 주체들의 평단가가 수익으로 돌아나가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오기 마련이고요. 지금 올라오고 있는 이 검정 색깔 20일선과 60일선 그리고 파란색 121선까지 단단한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추세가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주피터의 1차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주피터가 단기간에 급등할 확률이 높은 두 가지의 큰 근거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영상에서 줄곧 말씀드리는 이 대형 알트코인들의 ETF 승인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8월 중순에 이 도지, 리플, 솔라나 같은 이 대형 알트코인들이 ETF 승인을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는 차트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알트코인의 생태계와 이 섹터별 대장주를 좀 알고 계시면 수익 내시기 훨씬 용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형 알트들의 ETF 승인이 있을 이 8월달 중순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계속해서 시총이 낮은 종목들로부터 높은 종목들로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현상을 쉽게 포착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전에는 비트코인이 조정이 받을 때만 시총이 낮은 종목들이 올라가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피터는 시총이 2.6조 원 정도 되는 약 중대형주에 속하기 때문에 이번 ETF 장에서 충분히 수혜를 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열심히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 상장주들이 굉장히 많이 가고 있습니다. 이 퍼치펭귄 같은 경우도 제가 알트코인 상승장 초기에 추천을 드려서 지금 신고가를 이미 찍었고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주피터도 그런 호재에 맞물려서 한번 크게 세력들이 상승을 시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가 알트코인 차트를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상장 직후의 거래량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피터는 2025년 1월달이 되기 전까지는 상장 직후에 변동성은 있었지만 거래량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큰 의미를 가지긴 좀 어렵고요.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거래하기 시작했던 시점이 2025년 1월달에 이 박스를 쳐보면요. 1200원대부터 약 1900원대까지 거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세력들이 털고 나간 거던 아니면 매집을 한 거던 계속해서 주가는 떨어졌는데 이 떨어진 기간의 거래량을 보시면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적고요. 계속해서 줄고 있죠.
제가 이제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 트레이딩 용어로는 divergence라고 하는데, 주가가 떨어짐과 동시에 이 거래량도 같이 줄어드는 현상이 divergence고요. 바닥에서 추세 전환을 시도하는 그런 강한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외국 트레이더 중에요, 3천억대 자산가인 알렉산더 엘더도 divergence가 뜨는 종목들만 찾아서 매매하는 걸로도 유명한데요. 보통 이 divergence가 나온 뒤에는 N자형 파동을 그리는데, 이게 1차 파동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B파동인 조정 파동이 나오고 A파동 길이와 비슷한 C파동이 나올 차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divergence 매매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전 고점을 넘어야 성립이 된다라는 건데, 고점을 넘고 잠깐의 조정 파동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21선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추세를 지켜가면서 1200원대 목표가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 말의 신뢰도를 위해서 제 지난 영상들의 제 추천 종목들을 보시면요. 헤데라나 스텔라루멘 같은 종목들이 수익률을 80%를 넘겼고요. 알트코인 상승장 초기에는 상장주인 퍼즈펭귄이나 자발트인 밀크, 알파쿼크 같은 종목으로도 수익을 굉장히 많이 냈으니까요. 지난 영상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오르기 전에 분석을 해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시면 조금이나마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보시는 하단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 누르시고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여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목록이 나오고요. 밑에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택을 체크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 직장인분들이 아무리 차트 분석을 잘 해놔도 차트를 24시간 보고 있지 않은 이상 좋은 자리를 놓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좋은 자리를 선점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팔아야 될 자리에 지정가로 걸어놓지 않는다면 올라갔다가 그냥 떨어지는 상황도 굉장히 많습니다. 바쁘시기 때문에 따라오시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이 김치코인 혹은 이 알트코인을 잡아내는 이 알파벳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켜놓은 상태인데요. 이 세이코인에 이 세팅을 해놔도 여기서 매수를 잡아서 이 고점에 익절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지표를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부터 수익 극대화까지, 그리고 매수, 손절, 익절까지 자동으로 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 손익을 보시면 총손익이 단기간에 457% 가까이 되는데 1,000만 원을 넣어놨으면 대략 4,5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평단가 부근에서 이 매수를 들어가는 모습, 저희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이런 정보와 흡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 거래 목록은 구독자분이라면 보시게 되면 손절은 짧게 그리고 익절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내가 차트를 계속해서 안절부절 보고 있지 않아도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저점과 고점을 캐치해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프로그램을 돈 받고 팔려고 만든 건 아니고 저희 트레이더들도 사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바빠서 그리고 저희의 정보를 따라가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10분만 선정을 해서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제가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를 걸어놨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밑에 보시면 저희 알파벳 오토프로 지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구독자 혜택을 클릭을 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일일이 구독자분들 확인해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